안녕하세요. 해남자최광일입니다. 오늘은 음, 제 영상을 봐주시는 정말 소중한 어, 구독자님들에게 제가 꼭 전해드리고 싶고 알려드리고 싶은 어, 해남자최광일이 가지고 있는 굉장히 좋은 마인드에 대해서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저는, 저는 거의 초등학교 오, 육 학년 때부터 줄곧 봐왔던 만화가 원피스라는 만화거든요. 지금까지도 여전히 꾸준하게 보고 있어요. 완결이 되더라도, 완결되면은 그 원피스라는 만화책을 몇십만 원을 주더라도 사서 보관해 줄 생각이에요. 그만큼 원피스라는 만화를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 얘기를 하기 전에 내가 원피스라는 주제를 가지고 원피스에 나오는 캐릭터라든가 특성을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전달해주고 싶은 거는, 결론적으로 하고 싶은 말은 어, 여러분들이 광일이를 보면서 꼭 하나 어, 광일이, 광일이의 저런 마인드는 꼭 닮았으면 좋겠다 하는 부분이 있어요. 제가 생각해도 이거는 내 스스로가 이 마인드를 가짐으로써 너무 행복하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꼭 소개해드리고 전달해드리는 거거든요. 결론적으로 하고 싶은 말은 어, 여러분들이 인생 살면서 부디 열등감, 자격지심 이런 거를 제발 빨리 하루빨리 떨쳐내길 바라는 마음으로 원피스라는 만화책을 가지고 얘기를 합니다. 저는 이런 거를 참 불행 중 다행, 불행 중인 와중에도 다행으로 아주 어려서 깨달았거든요. 솔직히 말해서 태어나자마자 이거에 대해서 숙지하고 있었어요. 태어나자마자 아주 어려서부터. 저는 여러분들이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잘 나갈 때나 못 나갈 때나 단 한 번도 자격지심, 열등감 이런 걸 느껴보고 산 적이 없거든요. 그래서 제가 살면서 많은 부분을 공감하고 이해할 수 있어도 유일하게 인간관계를 맺으면서 광일이가 이해 못하는 부분이 자격지심, 열등감이거든요. 근데 이거에 대해서 내가 여러분들에게 꼭 전달해주고 싶은 마인드가 뭐냐면은 이 주제 파악이라 그러죠. 주제 파악. 이 주제 파악이라는 게 전 단순히 저 사람은 주제가 높은 사람이고 저 사람은 주제가 낮은 사람이고 저 사람은 그릇, 그릇이 큰 대인이고 저 사람은 그릇이 작은 소인이고 소인배고 이런 걸 뜻하는 게 아니라, 저는 개인적으로 주제라는 게 원피스에 나오는 만화 캐릭터처럼 사람마다 각자가 가지고 있는 고유의 캐릭터라는 게 있다고 생각해요. 캐릭터? 예를 들어서 광희가 생각하기에 해남자최광일은 어떤 캐릭터냐? 저는 제 주제에 대해서 딱 한 가지로 표현하거든요.
물질적인 풍요로움을 가지고 있는 사람도 아니고요. 제 주제는 딱 하나예요. 그냥 캐릭, 그냥 물품으로 치면은 광일이가 생각하기에 광일이란 캐릭터는 그냥 조선시 고려청자도 아니고요. 뭐 화려한 게 아니에요. 광일이가 생각하는 광일이의 주제는 예를 들어서 그냥 딱 한 가지로 표현하면은 조, 조선시대에 나왔던 조선 백자, 무늬가 하나도 없는 하얀 그냥 하얀 그냥 그 백자라고 있죠. 그 용어가 생각이 안 나네. 그냥 무늬가 하나도 없는 그냥 하얀 그냥 백자예요. 백자. 하, 무늬가 하나도 없는 그냥 그릇이다, 이렇게 표현하거든요. 그렇다고 해서 광일이가 담, 물질을 담을 수 있는 풍요로움도 적고 백, 백자의 크기도 작고 화려한 무늬도 없고, 그렇다고 해서 광일이가 물질적인 풍요로움이 많은, 뭐 예를 들어서 수영장, 수영장 욕조 같은 그런 물질적 풍요로움이 큰 그런 그릇을 보면서 부러워할까요? 아니거든요. 그리고 또 하다못해 광, 광일이와 다르게 무늬가 화려한 고려청자라든가 무늬가 화려한 그런 여러 가지 그런 뭐 금, 금노향로 같은 그런 물품들을 보면서 아, 저 사람은 나와 다르게 정말 화려하구나 그러고 부러워할까요? 그렇지 않거든요. 결론적으로 하고 싶은 말은 여러분들에게 열등감이라든가 자-, 자격지심에 대해서 어떻게 떨쳐낼 수 있는지에 대해서 광일이라는 사람은 이 부분에 있어서는 태어나자마자 가지고 태어난 사람이라 특별히 뭐 타고난 재능은 없어도 이 부분에 있어서는 남들보다, 남들보다 훨씬 더 월등하게 일찍 깨달았거든요. 저도 살면서 뭐 부럽, 부럽기도 하고 참 존경스럽기도 하고 대단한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예를 들어서 나는 지금 직장생활을 하고 있잖아요. 나는 우리 해창막걸리의 오너인 우리 사장님을 보면은 참 멋있고 존경스럽고 부러운 걸 넘어서 동경하게 되거든요. 그, 그 이유는 나와 다르게 너무나도 큰 그릇을 가지고 있고, 난 내가 생각하기에 우리 사장님은 어, 물품으로 치면은 제가 조선 백자라 그러면은 우리 사장님은 내 아무리 생각해도 이순, 이순신 장군이 가지고 있었던 그 장검 있죠, 장검. 그게 이름이 뭔지 모르겠는데, 난 우리 사장님의 물품은 이순신 장군님이 가지고 있었던 그 장검, 그 검, 그 거, 검의 모습이 보이거든요. 누가 더 귀하냐, 누가 더 가치가 있냐 그러면은 조선 백자를 가치로 매기는 게 비싸겠어요? 이순신 장군이 가지고 있었던 거, 장검을 가격을 매기는 게 비싸겠어요? 당연히 물질적인 가치로 치면은 우리 사장님이 가지고 있는 물품이 훨씬 더 가치가 있죠. 그리고 그릇도 훨씬 크고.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살면서 저는 항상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저는 광일이 사전에서는 모든 사람이 만민평등이에요. 만민평등. 모든 사람이 만민평등인데 뭐 물질적인 풍요로움에 그릇이 큰 사람이든 적은 사람이든 대인이든 소인이든 백자든 이순신 장군의 장검이든 뭐든 간에 사람은 각자만의 고유한 캐릭터를 가지고 자기 주제대로 산다고 생각하거든요. 사람이 자기 캐릭터대로 자기 주제대로 사는데 한순간에 불행해지는 순간이 와요. 그게 뭐냐면은 내 주제가, 광일이라는 사람의 주제가 뭐 많은 거를 담을 수 없는 아주 작고 사소한 조선 백자의 조선 백자 같은 도자기밖에 안, 내, 내, 내 주제가 도자기밖에 안 되는데 이 도자기라는 주제를 가지고 수영장만한 욕조에다가 물을 담듯이 그렇게 그 물질적인 풍요로움을 욕, 탐, 탐욕을 부리거나요. 내 주제가 도자기인데 막 화려하게 무늬가, 무늬가 울긋불긋하고 화려한 사람들을 보면서 아, 왜 나는 저렇게 화려하지 못할까 그러고 자격지심을 느끼고 열등감을 느끼는 순간 사람이 불행해지거든요. 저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꼭 전하고 싶은 말이, 결혼이든 남녀간의 결혼이든 경제적으로 돈이 많든 적든 뭐 뭐든 간에 여러분들이 꼭 광일이에게 배워야 될 마인드가 하나가 있어요. 그거는 많은 사람들이 얘기하는 주제 파악이라는 거예요. 주제 파악. 내 주제를 알고 내 캐릭터를 알고 내 캐릭터답게 내 주제답게 인생을 살아가는 게 그게 진짜 행복한 거거든요. 돈이, 돈이 나보다 좀 많다 해서 부러워할 필요도 없고요. 뭐 나보다 좀 가치가 덜 나가는 물품이라 해서 뭐 시, 뭐 깎아내릴 필요도 없고요. 난 진짜 자기 주제대로 사는 거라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주제 파악이라는 거를 얘기를 들으면서 아, 나 저 사람은 나보다 주제가 높구나. 아, 해남 군수인 명현관 군수님은 주제가 너무 높은 사람이구나. 참 부럽다. 이게 아니라 명현관 군수님은 명현관 군수님대로 자기만의 주제대로 자기만의 결대로 캐릭터대로 인생을 사는 거고요. 광희는 광희대로 그렇게 결대로 사는 거고요. 우리, 우리 사장님은 사장님대로 결대로 사는 거고요. 우리 아버지는 아버지대로 결대로 사는 거예요. 대, 모든 사람이 이렇게 자기 주제 파악을 하고 살면은 각자의 캐릭터대로 행복하게 사는 건데, 유일하게 사람이, 사람이 살면서 불행해지는 순간이 그, 그거라고요. 내가 광희로서 살아야 되는데, 내가 광희라는 도자기로서 살아야 되는데, 내가 도자기라는 주제를 가지고 아, 명현관 군수님을 보면서 와, 열등감을 느끼고 자격지심을 느껴. 이 순간 사람이 불행해지는 거고요. 또 원피스라는 만화를 치면서 루, 루피라는 존재는 니카니카 열매를 먹었는데 나는 고작 아무것도 아닌 뭐 동강동강 열매를 먹었구나 그러고 시기 질투하거나 그러면 불행해지는 거고요. 또 뭐 행콕, 원피스에 나오는 절, 원피스 세계관에서 가장 절세 미인인 행콕을 만났다고 해서 내가 행복한 것도 아니고요. 아, 나는 저 사람은 행콕을 만났는데 나는 왜 웨스트 블루에서 술집, 술집 하는 술집 점주를 만났을까? 그래서 불행한 것도 아니고요. 사람이 불행해지는 거는 따지고 보면은 그 사람, 상대방이 주제가 높아서 상대방이 나보다 잘나서 불행한 게 아니라요. 그 사람을 보면서 나의 관점이 흐트러지고 나란 사람의 본분이 흐트러지고 내 주제 파악을 어겼기 때문에 불행해지는 거거든요. 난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해요. 객관적으로 가치를 매기면 광일이보다 가치가 높은 사람 훨씬 많고요. 광일이보다 아, 화려한 사람 훨씬 많고요. 광일이보다 잘난 사람 훨씬 많은데 나는 개인적으로 그걸 단 한 번도 나보다 잘났구나, 나보다 가치가 높구나, 나보다 뛰어나구나 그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요. 나는 다, 아, 난 이거 태어날 때부터 그렇게 살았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꼭 전하고 싶은 말이, 말이에요. 아, 저 사람이 나보다 주제가 높아 보여, 보여도 아, 저 사람은 저, 저 사람은 저 사람 꼴린 대로 사는 거고 광희는 광희 꼴린 대로 사는 거예요. 내가 아직 결혼을 안 했다고 해서 내가 실패한 사람도 아니고요. 벌써 나, 나는 아직 장가도 안 갔는데 누구는 해남에서 제일 이쁜 여자 만나서 잘 살고 있구나. 그리고 부, 부러운 것도 없고요. 내 친구들을 예를 들어서 내 친구들은 대부분 다 장가를 갔으니까 광희는 아직 여자 한 번도 제대로 못 만나봤는데 뭐 상률이든 다운이든 뭐 지수든 다 돈 많고 잘난 부잣집 딸내미 만나서 결혼했구나. 그게 아니라요. 난 한 번도 그렇게 생각한 적이 없다니까. 내 친구들 뭐 희도 도, 고향 후배들 뭐 희동이 다 잘 살고 잘 살구나, 뭐 찬이도 사업하면서 부자 됐구나, 막 다, 그러니까 지들은 지들 꼴린 듯 주, 자기 주제대로 사는 거고요. 광희는 광희대로 내 주제대로 인생을 사는 거예요. 이것만 알면은 여러분들이 절대 뭐 위아래를 논하는, 이 세상에 민주주의 시대를 살면서 위아래를 논하는 개념은 단 하나도 없거든요. 자기 주제를 모르고 자기 주제 파악을 못하면 그 순간 사람이 불행해진다고요. 이거를 얘기하는 거야, 이거를. 어? 루피는 루피대로 가치가 있고 조로는 조로대로 가치가 있고, 루피가 나미를 결혼한다고 해서 실패한 결혼도 아니고 루피가 행콕을 결혼한다 해서 성공한 결혼도 아니고, 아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여러분들에게 그걸 전달하고 싶은 거야. 근데 이, 이, 이걸 할 수 있는 사람이 내가 살면서 보면은 생각보다 많지 않거든요. 나는 이걸 태어나, 태어나자마자 이러고 살았어요. 태어나자마자. 그래서 광일이가 남들보다 좀 유다, 유달리도, 유달리도 특별해 보이는 이유는 딱 하나예요. 난 태어날 때부터 이렇게 살았어요. 내가 가지고 있는 주제를 잘 알고, 내가 가지고 있는 분수를 잘 알고, 주제 파악 잘하면서 살았던 게 광일이거든요. 나보다 주제가, 나보다 가치가 높다 해서 한 번도 부러운 적도 없고요. 나보다 가치가 낮다 해서 한 번도 시, 한 번도 깎아내린 적도 없어요. 그래서 사, 사, 대한민국에서 살면서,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사람이 그냥 살면서 광일이 같이 그렇게 열등감 없고 자격지심 없고 자기 주제 파악 잘하면서 사는 사람 많, 많지 않거든요. 근데 누구나 할 수 있는 건데 아무나 못하, 못하는 것 같아요. 난, 나는 어렸을 때부터 모든 사람이 다 광희처럼 살려고, 모든 사람이 다 광희 같은 마음으로 사는 줄 알았거든요. 근데 한 살 한 살 먹을수록 이제 서른다섯 먹도록 살면서 광희 같은 마음으로 사는 사람이 많이 없더라고요. 귀해요, 귀해. 열등감 없고 자격지심 없고 자기 꼴리는 대로 살고, 저 사람은 저 사람 꼴리는 대로 사는 거고 나는 나대로 꼴리는 대로 사는 거고, 이걸 할 줄 아는 사람이 많이 없어.
또 지금 당장 광일이가 막 유튜브 하면서 막 잘나 보인다고 또 광일이를 보면서 또 열등감을 느끼고요. 또 누가 또 누가 또 내 나이 또래 또 누가 잘나 보인다고 또 저 사람 보면서 열등감 느끼고요. 대부분이 이러거든요. 열등감, 자격지심, 뭐 여러 가지 측면에서 뭐 시기, 질투, 이거를 그 상대방이 잘못한 게 아니라 내 스스로 그런 감정을 드는 것 자체가 내 스스로 인생을 망가뜨리는 거고요. 내 스스로 인생을 불행하게 만드는 거예요. 전 늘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저, 제 사전에는 위아래가 없어요. 위아래가. 해남, 해남에서 군수하고 있는 명영관 군수님이나 해창에서 내가, 내가 개인적으로 정말 좋아하는 팀장님이 계시거든요. 열심히 열심히 서, 자기, 자기 주제답게 자기 본분, 본분에 맞춰서 우리, 우리, 우리 회사에서 팀, 팀장하고 있는 우리 팀장님이나 난 똑같이 보거든요. 팀장님은 팀장님대로 본인 주제 파악대로 주제 파악하면서 살고 있는 거고요. 군수님은 군수님대로 주제 파악하고 사는 거예요. 난 나대로 주제 파악하는 거고, 사장님은 사장님대로 주제 파악하는 거고, 설령 걔 주, 그러, 그렇게 주제 파악하고 살면서도 누구는 나보, 누구는 나보다 돈이 많고, 누구는 나보다 돈이 적고, 누구는 나보다 화려하게 살고, 누구는 나보다 소박하게 살고, 그럴 수는 있죠. 물론 물질의 차이는 있는데 난 단 한 번도 그런 거에 대해서 열등감을 느껴본 적이 없다니까요. 여러분들에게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자기 분수대로, 자기 그릇대로 사는 거. 원피스에서 나오는 루피는 루피는 루피대로 역할이 있고요. 상디는 상디대로 역할, 역할이 있어요. 행콕은 행콕대로 역할이 있고, 카이도는 카이도대로 역할이 있어요. 다 자기 역할대로 사는 거거든요. 웨스트블루에서 나오는 조무래기라 해서 역할이 없는 것도 아니고요. 어? 난 그렇게 생각해요. 근데 이거, 이거에 대해서 내가 왜 이 얘기를, 당연한 얘기를 왜 이렇게 하냐면은, 내가 서른다섯 먹도록 살면서 광일이 같이 이런 마인드로 사는 사람을 정말 많이 못 봤어. 너무 귀한 것 같아. 그래서 답답해서 얘기하는 것도 있어요. 자기 주제 파악대로 하고 자기 캐릭터대로 사는 거. 자기 주제 파악만 잘해도 인생이 행복해진다고요. 내 주제를 어기면서 시기 질투하고 열등감 느끼고 뭐 여-, 자격지심 느끼고, 이게 내 주제 파악을 못하는 특징이거든요. 내가 상디인데 루피가 되기를 바라는 순간 주제 파악을 어기는 거고요. 내가 샹크스인데 골드, 골드디 로저가 되기를 바라는 순간 주제 파악을 못하는 거고요. 내가 카이도인데 록스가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살면 주제 파악을 못하는 거예요. 원피스에서 나오는 대부분 악, 나쁜 악역을 맡는 캐릭터가 있어요. 원피스에서는 악역도 없고 선역도 없는데 개 중에 나쁜 캐릭터를 맡는 사람이 있거든요. 원피스에서 루피한테 뒤지게 두들겨 맞고 패배한 나쁜 캐릭터는 딱 하나예요. 주제 파악을 못하는 캐릭터만 루피한테 두들겨 맞거든요. 내가 카이도인데 록스를 꿈꿔.
내가 버기인데 골드디 로저를 꿈꿔. 내가 이무인데 조이보이를 꿈꿔. 이렇게 주제 파악을 못하는 캐릭터만 루피한테 두들겨 맞거든요. 이게 원피스라는 만화의 본질이라고 생각해요. 자기 주제 파악을 못하는 사람들, 주제 파악 못하면서 남들에게 피해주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나쁜 역할을 하면서 루피한테 뒤지게 두들겨 맞고 패배하거든요. 이게 원피스라는 만화를 보면서 내가 항상 느끼는 거예요. 여러분들 스스로 꼭 주제 파악을 하길 바래요. 내가 주제 파악을 못하는 순간 결국에 그 피해를 남들이 본다고. 사람이 살면서 남, 남한테 피해는 안 주고 살아야 되잖아요. 내가 주제 파악을 못하면, 내가 가난한 사람인데 부자인 척을 하면은 그만큼 내 주위 사람들에게 피해를 주는 거고요. 내가 모질한 사람인데 똑똑한 척을 하면은 그만큼 주위 사람들한테 피해를 주는 거예요. 적어도 사람이 살면서 내 주제, 내 주제 파악을, 주제 파악은 하면서 남들한테 피해는 주지 말자고요. 이게 민주주의의 본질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위아래를 논하는 개념이 아니기 때문에 주제 파악을 잘하라는 거는 혼자 사는 세상이 아니기 때문에 남들에게 피해 주지 말라는 소리도 있어요. 내 주제 파악을 못하니까 남들에게 피해를 주는 거예요. 남들에게 피해를 주지 않아야 비로소 보롯이 내 주제대로 사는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 그 얘기를 합니다. 감사합니다. Bye, see you later.